이것은 단순한 새총이 아니라 당신을 순식간에 명사수로 만들어줄 기계식 접이식 슬링샷건입니다. 소총급 정확도로 100m 이내 명중률 99.5%를 자랑하며 1mm 강철판도 순식간에 뚫어버리는 위력을 가졌습니다. 4배율 고화질 조준경과 특수 레이저 잠금 시스템을 탑재해 100m 밖에서도 빨간 점이 가리키는 곳에 정확히 명중합니다. 처음 써보는 초보자라도 연습 없이 레이저 조준만으로 백발백중의 쾌감을 즉시 느낄 수 있습니다. 더 이상 힘들게 고무줄을 당길 필요 없이 독보적인 기계식 레버 구조를 적용해 방아쇠만 당기면 70줄의 강력한 에너지가 폭발하며 분당 12발의 연사가 가능합니다. 핵심 동력인 고탄성 카본 고무줄은 일본 직수입품으로 8,000번을 발사해도 탄력이 거의 줄어들지 않습니다. 쇠구슬을 장착하면 농장을 지키고 유해조수를 퇴치하는 정밀 엽총이 되고, 낚시용 화살로 교체하면 수중사냥 신무기로 변신해 쏠 때마다 만선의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전신이 항공급 합금강이라 튼튼하며 접으면 생수병 크기에 불과해 배낭이나 트렁크에 넣고 언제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심하세요. 한국 현행법상 합법적인 전문 레저 스포츠 장비입니다. 현재 구미 수출용 물량이 세관 통관 문제로 긴급히 내수용으로 풀렸습니다. 10만원대가 넘던 고가 장비를 오늘만 53 0원에 드립니다. 하지만 73 0원인 두 개 세트를 강력 추천합니다. 하나는 예비용으로 두고 하나는 낚시 친구나 형제에게 선물하기에 가장 완벽하고 강력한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주문 시 2만원 상당의 특수낚시 화살 60개와 경기용 쇠구슬 200발, 그리고 보안 검색 방지용 수납 가방까지 포함된 호화 패키지를 무료로 증정합니다. 철저한 비밀 배송과 평생 무상 AS를 약속드립니다. 단 재고가 70세트밖에 남지 않았으니 품절되기 전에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